인터파크도서 제21회 북잼 콘서트 사회를 맡게 된 SBS CNBC 아나운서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책을 통해서 보다 가깝게, 보다 즐겁게 지식을 나누는 축제장 북잼 콘서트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진행을 할 텐데요. 오늘 이 자리는 잘 아시다시피 공지영 작가께서 장편소설 해리를 5년 만에 또 이렇게 신작을 내놓으셔서 많은 독자들의 사랑을 벌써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 관련된 궁금증도 좀 풀어보고요. 독자 여러분들과 만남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 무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북잼 콘서트의 문구가 아름다운 것들은 천천히 온다 입니다. 네, 제가 이걸 보고 좀 빨리 오면 좋을 텐데 이런 생각도 잠깐 하긴 했습니다만 천천히 오기 때문에 더 아름다울 수가 있겠죠. 이 문구처럼 공지영 작가님 모셔서 조금 더 천천히 따뜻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눠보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문을 여는 의미로 좀 분위기를 띄워야겠죠. 그래서 축하 공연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샌드아트부터 함께 즐겨볼까요? 최은준 작가님의 작품으로 함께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진진입니다. 바람 붓으로 노랫말을 지워 나무는 이른 아침 새가 말을 하는가. 지상의 모든 나무는 해마다 한 편씩 시를. 공지영 작가님 어디 계시죠? 씁니다.
예, 안녕하세요. 공지영입니다.
올해 아마 이 가을이 제가 1988년 가을에 창작과 비평의 동트는 새벽이라는 단편을 발표하고 작가가 된 지 30주년에 딱 생일이나 마찬가지인 날이에요. 데뷔할 때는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었어요. 소감은 그저 한마디입니다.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해리는 꼭 30년에 맞춰서 쓰려고 일부러 준비한 작품은 아니었지만 제 기질의 어떤 부분하고 상당히 대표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제가 느껴져요. 해리를 쓰면서 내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이것이 내가 세상을 보는 혹은 세상에 질문하는 어떤 방식이다라는 것과 굉장히 닿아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자신에게 매일매일 물었습니다. 너는 정말 행복해지고 싶은가? 너는 정말 오늘이 어제보다 낫고 내일이 오늘보다 나은 성숙하고 깊고 그리고 행복한 그런 나를 정말로 원하나? 의외로 제 속에서의 대답이 아니었어요. 의외로 제가 원하는 건 그냥 편한 거, 그냥 나 빼고 남들이 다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는 거, 생각도 그냥 저 사람 나쁘다 그러면 나쁘다 맞고 남들이 저거 좋다고 하면 좋은 거를 어느덧 따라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 질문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았을 때 의외로 사람들이 엄청난 상투성에 자기를 맡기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대의 악은 생각하지 않는 것, 상투적인 모든 매스미디어에 나를 맡기는 것, 사고하지 않는 것, 진정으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지 않는 것. 그래서 그냥 편하게 남들이 생각해 주는 대로 따라가는 것. 그 속에서 해리들이 끊임없이 엄청나게 부지런하게 자신들의 악을 뻗쳐서 우리의 영혼을 잠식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한번 묘사해 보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말을 되게 안 듣는 아이였고 지금도 말을 잘 안 듣고 무엇이든 제가 판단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이 세상의 모든 사물과 생각을 죽는 날까지 내가 내 눈으로 보고 판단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혹시 임금님이 벌거벗었는데 옆에 있는 신하들이 짜고 안 벗은 이거 다 입은 거야. 이거 마음 나쁜 사람에게만 이 옷이 안 보이는 거야 라고 말하면 고추 보여요 라고 할머니가 돼서도 말하고 죽고 싶은 쓸데없는 꿈을 가지고 오늘도 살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저를 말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작가님 반갑습니다. 워낙 저도 오늘은 팬심으로 앉아 있어요. 제가 굉장히 어려 보이긴 하지만, 네. <laughs> 어려 보이긴 하지만 꽤 먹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작가님의 작품을 굉장히 초기부터 읽어왔던 독자의 한 사람으로서 또 함께하고 있어서 무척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단 저희 또 인터파크의 독자 여러분들은 이제 신작 내시고 처음 뵙는 거니까, 네, 오늘 오시니까 어떠세요?
생각보다 진짜 넓어서 많이 걱정했는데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큰 무대는 저도 거의 잘 북콘서트에서 안 해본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일단 좀 전에 그 30년 됐다라는 말씀으로 먼저 문을 열었거든요. 근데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 30살이면 우리가 이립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뭔가 확 내 의지가 확고해서 흔들리지 않는 <laughs> 그런 때라는 그 말이 지금 그 작가님께서 내놓은 그 해리의 느낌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아니요, 30년 전혀 30년이 흔들리지 않는데 전혀 소용없고요. 더욱 흔들리.
네. 지금 많이 흔들리고 계신가요?
예.
<laughs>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30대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어쨌든 작가로 30년간 독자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오면서 이렇게 걸어오셨고, 이번 신작도 내놓자마자 지금 베스트셀러로 많은 분들께서 읽고 좋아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함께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네. <laughs> 일단 1988년에 동트는 새벽 발표하고 이제 30년인데 저에게 이제 제 손에 들어와 있는 첫 번째 질문이 언제 나 글 쓴 것을 참 잘했다라고 느끼는지가 첫 번째 질문이었어요, 사실은. 네.
<laughs>
좀 추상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좀 궁금했거든요. 근데 아, 나 글쓰기를 잘했다.
사실 글쓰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한 지가 한 10년도 안 됐어요.
오.
정말 맨 처음에 얼결에 데뷔했고요. 그리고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싫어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전 습작에 한계가 없어요. 그냥 처음 쓴 소설이 그냥 바로 당선됐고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7년의 공백 후에 다시 나와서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별들의 들판 이런 것들을 쓰고 나서 즐거운 나의 집까지 갔을 때 처음으로 나에게 밥을 주신 독자들에게 내가 얼마나 감사해야 되나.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는 지면이 있다는 것이 이 세상에 얼마나 행복한가. 이런 거 진짜 철이 나서 그때 깨달았었어요.
5년간 어쨌든 현장에서 취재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내놓은 작품이라고 이제 인터뷰도 해주시고 준비 과정 알려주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그 사건 현장에 들어가서 함께 취재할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우선 사건 현장에 좀 가야 돼요. 가는데 이 사건이 끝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5년이나 걸렸어요. 예.
네.
그리고 또 제가 직접 고소도 당했는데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약간 얘기하면 그때 사실 그게 검찰까지 갈 일이 전혀 아니었고 제가 소명자료를 다 경찰에 이제 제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마 전 정권 하에서 검찰이 저를 좀 밉게 봤나 봐요. 그래서 경찰의 의도하고 다르게 갑자기 검찰에 송치하라고 해서 제가 9시 뉴스에까지 나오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문학 외적인 것으로 9시 뉴스 최다 출연이 아마 저일 거예요. 앞으로는 제가 문학으로 9시 뉴스에 좀 나와야 되는데, 예. 아무튼 그래서 검찰에까지 갔는데 검사가 저보고 가서 그 사람이 횡령을 했다는 걸 밝혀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러면은 이왕 이렇게 해오라는 거 내가 가서 좀 취재를 적극적으로 해보자라고 해서 이제 그 사건에 뛰어들게 되었고, 아, 생각보다 되게 악랄하구나. 그러니까 내가 생전 그러니까 이 상상력으로 도저히 꿈꿀 수 없었던, 그러니까 사실 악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뭐 경찰, 뭐 검찰, 이렇게 권력자들이 악한 짓을 하는 건 우리가 되게 익숙한데, 가장 그러니까 선하게, 그러니까 상투적으로 말해서 가장 선한 위치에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악을 행할 때 사람들이 속수무책일 뿐 아니라 이 악을 고발하려는 사람들을 단죄까지 하고 돌을 던지기까지 하는구나라는 것을 제가 이제 보게 되었고, 이것을 어떻게 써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그 당시 엄혹한 상황 속에서 민주주의나 그 약자들을 보호하려는 그분들까지 제가 잘못하면 돌을 던지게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서 되게 이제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쓰기 시작했는데 마침 쓰는 중에 촛불 시위도 일어나고 막 세상이 저절로 바뀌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안심하고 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내놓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딱 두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하나는 먹는 거에 관한 궁금함이라서 어느 나라에 가든지 주는 음식을 다 먹어봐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호기심이에요.
네.
특히 그 중에서 못된 사람에 대한 호기심이 되게 커요. 그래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못될 수 있을까? 저러고도 마음 편할까? 그리고 원하는 게 진짜 뭐고 어린 시절이 도대체 어땠길래 저런 못된 짓을 할까? 뭐 이런 소설을 혼자 이렇게 쓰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은 재밌었어요.
이제 오늘 그 신작 이야기들을 사실은 많이 준비를 좀 해주셨는데 일단 제목이 해리고 아마 다 기사 다 보시고 또 팬들이나 독자들이라 아시겠습니다만 해리성 인격장애, 그 제목을 작가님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건가요?
네. 아, 예.
이름을?
맨 처음에는 거짓말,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이 제일 먼저 그리고 끝까지 하는 것이 거짓말이에요. 이제 그건 알고 있었는데 제목을 거짓말로 하려고 했는데 이제 출판사 측에서 거짓말하면 검색해도 너무 많은 단어가, 너무 많은 책이 나오고 그래서 제가 좀 고민하다가 두 번째로 제가 사실 후보에 올려놨던 해리라는 것이 해리성 인격장애는 원래 여기다 쓰려고 했었는데 그 이름, 여자의 이름으로도 괜찮고 제목으로도 괜찮고 입에도 빨리 붙고 이래서 해리라고 제가 지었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정말 그 이름, 처음에 이름만 들었을 때는 예쁘다 느꼈다가 <laughs> 책을 쭉 읽으면서 저는 그 해리성 인격장애에서 온 거라는 걸 알았거든요.
예.
네, 섬뜩하더라고요, 갑자기. 네.
그렇죠. 섬뜩하죠.
특히나 이제 그 아까 SNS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곳에서 보이는 것과 또 뒷면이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예전에 인터뷰에서도 정치적인 면에서 마찬가지 SNS에서 홍보하는 것과 또 그 뒷면이 좀 다른 경우도 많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 작가님께서는 SNS를 어떻게 활용하시는 편인지 궁금합니다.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아, 전혀 활용 못하고 주로 고소당하는데 <laughs> 쓰여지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이제 그만할까 생각하는데 이 말하면 또 기사가 날 것 같아서 절대 이 말은 어디에 쓰지 마시고 그냥 살살 줄여가면서 그냥 술 먹는 얘기나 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새.
네. 네.
예.
아니 정말 들어가자마자 그 지영공 그 영어로 영문으로 이게 아닌 페이스북 계정은 다 사칭입니다.
네.
이렇게 <laughs> 먼저 딱 써있더라고요.
예, 예.
많은 분들께서 많이 괴롭히시는 모양이에요.
아니, 그리고 좀 억울하기도 한 게, 원래 SNS 이제 트위터부터 시작했을 때, 트위터로 출세한 여러분들 있잖아요.
네.
트위터로 유명해지신 분들을 말도 잘하시고 그래가지고 정치권으로 다 보내놨더니 그분들은 가자마자 다들 입을 다물고 이제 저 혼자 남았어요.
네네네.
하다못해 한 재작년까지만 해도 트위터를 통해서 조국, 공지영, 표창원 등등은 이렇게 말해가 이제 기사했는데 다 가시고 안 간 저만 여기 남아가지고 늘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들어가서 입을 다물든지 라는 일은 절대로 없겠죠.
네. 네.
<laughs>
안 되실 것 같습니다. 계속 저희하고 <laughs> 공지영 작가님을 아끼는 독자들이 걱정하는 부분은 가톨릭 부분, 가톨릭 그 종교계의 일들을 또 쓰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또 괜찮을까 걱정들 많이 하실 거예요.
네.
게다가 신자셔서.
내가 카톨릭이라는 그 종교를 되게 사랑하고 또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라는 분도 되게 좋아하고 이러기 때문에 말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생각해 보니까 우리나라 카톨릭을 비판한 소설은 거의 한 개도 없어요, 지금. 역시 예민한 분들께서 강연을 몇 개 취소해 주시고, 예. 왜 잘못된 것을 잘못된다고 말하는데 반성하면 되지. 내가 무슨 사형시키자고 한 것도 아니고, 이제 가톨릭이 저에 대해서 혹은 가톨릭의 나쁜 분들이 저에 대해서 하는 그 어떤 반격이 만만치 않을 거라고 각오하고 있습니다. 다만 밝히지 못하시고 저에게 조용히 메신저로 박수를 보내주시는 젊은 신부님들 덕에 제가 그 기도 덕에 이제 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특이했던 점은 그 SNS에 마치 페이스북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사진도 올리고 했던 것도 작가님 아이디어일까요?
네, 모양. 예. 네.
아니면?
예, 이제 저는 사실은 아직은 실험을 안 해봤는데 저는 요즘에 우리가 이제 모든 인터넷 용어에서 이모티콘들 사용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아직 소위 본격 문학에는 한 번도 도입이 안 됐거든요. 근데 전 다음 작품쯤에서 한번 도입해볼까 생각해요. 왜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제 이번에 한번 그런 삽화의 형태로 페이스북에 진짜 그런 것들을 한번 넣어봤어요.
네.
네.
그리고 우리 독자 여러분들이 또 함께 느끼셨던 건 도가니 얘기 계속했습니다만 그때 나왔던 이제 도시 지명이 무진이라는 곳이 나와서 다시 한번 이 도시로 가신 이유가 뭘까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
물론 이제 안개 자욱한 도시, 가상의 도시인데.
네, 무진은 이제 원래도 설명드렸지만 도가니 때 이제 제가 읽었던 무진기행의 그 오마주를 통해서 그리고 또 가상도시를 해야 됐던 이유는 지방도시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괜히 실명 비슷한 걸 쓰면 바로 고소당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피하려고 이제 무진이라고 했고, 사실은 우리나라 전체의 어떤 부패 축도로 제가 사용했기 때문에 다 좀 다들 느끼셨겠지만 사실 우리나라 굉장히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나라에서 그 무진도 아름다운데 예, 사람들이 문제인 거죠.
맞아요.
그것도 가진 자들이 문제인 거죠.
지금 보니까 그 작가 지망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글 잘 쓰는 요령은요? 어떻게 하면 작가님처럼 좋은 소설을 쓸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많아요.
독서량이 엄청나야 돼요. 특히 소설가가 되고 싶으면. 창작을 하시는, 그러니까 영화를 하시건 그 애니메이션 어떤 방식이든 창작을 하실 분들이 소설을 읽어야 돼요. 왜냐하면 인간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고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생을 많이 해야 돼요. 저처럼 마음고생을 많이 하면 인간이 어떤 때 치사하고 <laughs> 어떤 때 안 치사하고 누가 고맙고 이런 게 좀 보이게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이건 좀 디테일인데 일기를 굉장히 길게 써야 돼요. 매일매일. 그거는 화가로 치면 데생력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많이 읽고 자기 마음속에 수많은 에피소드가 들어있어도 이것을 이렇게 써내는 이 능력은 사실 손끝에서 나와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작가님 작품 속에 운명이야 <laughs> 이런 대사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요 쪽지는 꼭 읽어드리고 싶어요. 어떤 분이 쓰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공지영 작가님, 지성과 미모 영원히 간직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그냥 제 맘대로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터파크 독자 여러분. 해리 콘서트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로 작가가 된 지 30년째인데 더욱 뜻이 깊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좋은 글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